호수가 얼어 있어요. 너무 예쁜데. 다시 들어가서 자야겠어요. 너무 추워. 머리 아파. 나가야지. 맛있겠다. 이거 뭐 익혀야 돼요?
먹으면 원래 근데 소금이
많이 딱딱해졌다.
동영상인가요?
그치. 돌이네.
그러면 칼집.
맛있어요. 맛있다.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laughs> 여기에 올라가면 말도 못하겠네. 예쁘다고 해서 따라가고 있는데 어지러워요. <laughs> 이곳은 메랑마을 뒷산. 마을의 집이 이것밖에 없어.
야호! 야호, 야호! 어디로? 어디로? 오, 됐다. 됐다. 라면 먹으러 가야지. 여기 놓고.
You are a nice person.
너 참 좋은 사람이야. 너
말하면 웃기겠다.
너 참.
참 좋은 사람이야.
참.
이름이 뭐예요?
어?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뭐요? 이름이 뭐요?
뭐예요?
뭐요 뭐?
<laughs> 이름이 뭐예요?
내가 도와줄까요?
오, 좋아요.
오.
응?
오케이, 오케이, good. Very good.
뭐 했어요?
Cool.
같이 해도 될까요?
될까요?
주야요.
에? 좋아요?
주야요.
좋아요? 아, 추워요.
주아요.
추워요.
And then 레 왔어요.
언제? 레?
Stop here. 언제 stop 레 stop 왔어요.
언제 레 왔어요?
Good.
왔어요.
Did you have 밥?
Your dinner. 밤바.
밥?
밤바 가세.
밥 먹었어? 이것도 야. See you again. See you later. 야.
나중에 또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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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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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I have to learn this.
오늘은 판공초 앞에 홈스테이 집에서 2박 3일을 머무르고 다시 레로 떠나는 날입니다. 2박 3일 동안 고산병 적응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가서 빨래도 하고 머리도 감고 2박 3일 동안 세수밖에 안 했어요. 머리 감으면 고산병 걸릴 것 같아서. 여기 너무 추워. 아, 맛있겠다.
줄래 줄래.
이거 레 도시 전체가 가끔 정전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좀 세게 불어서 정전된 것 같은데 저번에 정전됐을 때는 하루 종일 안 돌아왔었는데 bedbug 물린 것 같아요. 여기 세 개. 아, 진짜 간지러워. 이거 판공초에서 물린 것 같은데 메랑마을에서. 나는 아까 사온 빵을 먹어야겠다. 이게 화덕에 구워서 파는 난이에요. 아닌가? 로티인가? 난인가? 300원도 안 하는 돈인데 이따만큼 큰 거를 준답니다. 그리고 맛도 짱 맛있어요. 또 정전되면 와이파이도 안 돼가지고 원래도 잘 안 되는데 아예 안 돼서 또 문명이랑 끊긴 상태. 네. 맛있어. 카레 찍어 먹고 싶다. 이거 헤드랜턴 순례길 데카트론에서 4유로 주고 산 건데 완전 잘 써먹고 있어요. 완전 가성비 짱. 산티아고 순례길 걸으실 때 이거 꼭 사세요. 지금 밖에 발전기 돌리고 있어서 불 들어왔어요. 킬빌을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 오, 벌써 재밌어.
끝. 여기는 배가 안 뜨나?
저 입구에는 배 있는 거 맞지?
응?
사람들이 저 입구. 저 관광객 배는.
끝.